네, 여러분, 저는 오타쿠의 성지라고 불리는 아키하바라에 왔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볼 메이드 카페는 아키하바라에 있는 메이드리밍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메뉴판이 있고, 저는 오므라이스 콤보로, 아, はい.
Souvenir, keychain, choose one choice.
はい. はい.
Made together photo ticket later, okay?
はい. はい.
Choice.
오므라이스 콤보로 시켰는데 이렇게 키링을 준다고 합니다.
The master, let's together. This combo menu order, thank you. せーの、萌え、萌え、okay?
Thank you. 萌え萌え.
Okay, the master, this food combo order, thank you so much. せーの、
萌え萌え.
Okay, perfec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kay, じゃあ this drinks, let's together, delicious magic.
はい。
おいしくなーれ。
おいしくなれ。
萌え萌えキュン。
萌え萌えキュン。
Together.
あ、はい、オッケー。
Three, two, one.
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マスターは Japan first time?
First time?
First time Japan.
Japan?
Yes. 初めて。 Japan first time. Second time? Third time?
First time?
First. First.
아, first? 아, 야, はい.
Ah, first time. Wow. Do you speak uh, Japanese? ちょっと。
아, no, no.
No.
萌え萌えキュン 이거를 음식 나올 때마다 해야 된대요. 난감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메이드 분들을 부를 때는 그 뭐지? 냐옹 냐옹이었나? 그걸로 불러야 된다고 하네요.
What's your name?
훈,
응. 응.
훈.
This Japanese hiragana うん。Okay.
ひらがな 응.
Yes. For you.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 say おかえりなさいませ。You say ただいま。Okay?
ただいま。
せーの。おかえりなさいませ。ご主人様。
ただいま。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す。プレゼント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물이랍니다, 선물. 이 캐릭터 중에 고르면은 오므라이스에 이거 그림을 그려줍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모에 모에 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밥 먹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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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はい、ライブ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ライブ担当ひかげちゃんでした。引き続き夢の国をお楽しみください。ドラチョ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이거는 명란 오므라이스거든요. 맛은 꽤 괜찮습니다.
どうぞ。いけたらポラライトポラライド。
제가 주문한 거는 정식 코스거든요. 이게 삼천육백 엔이어서 뭐 사실 싼 편은 아니죠. 그냥
あ、オッケー、じゃあ、 Let's together。おいしかったにゃん。
아이시 까따냥?
Yes、せーの。おいしかったにゃん。
아이시 까따냥.
オッケー。
あ、カメラカメラどうしますこれ？
はい。
うん。じゃあカメラで。
じゃあ、ステージどうぞ。
こっちどうぞ。いや、待って。うん。何 <laughs> 何
もう one more peace。
음.
オッケー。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ポーズわかんなくなっちゃった。ピースやっちゃった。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나왔습니다. <laughs> 저는 엠비티아이가 I라서 좀 이런 거 즐기기가 좀 힘들긴 한데 좀 외향적이신 분들은 오시면은 재밌게 노실 수 있겠네요. 도쿄 현지에 살고 있는 제 지인이 여기 도쿄에서 한일 남녀가 모여서 헌팅을 하는 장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어딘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장소를 공개하겠습니다. 거기는 바로 신오쿠보 한인타운에 있는 소주 한 잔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대부분, 저, 저는 물론 가보진 않았지만 대부분 일본 여성분들하고 한국 남성분들이 많아요. 제가 밖에서 지켜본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저는 들어가 보진 않았고 밖에서 대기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보면은 일본인 여자분들이 많고 한국 남성분들이 많았습니다. 가실 분들은 참고해서 가시면 됩니다. 저는 안 갔습니다.